코스피 지수가 이틀째 상승하며 1630선을 회복했습니다.
북한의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미국과 협상 진행에 따라 육자회담을 포함한 다자회담에 참여할 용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고용과 주택경기 지수 보조로 경기 불안 심리가 완화되며 뉴욕 증시가 사흘째 상승했다는 소식이 투자 심리를 호전시켰습니다.
중국 신화통신이 방문 전 보도한 내용입니다.
현재 계속되고 있는 유럽 재정 적자 사태가 글로벌 위기로 번질 가능성은 적으며 국내 경기에 미치는 영향도 제한적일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 가운데 중국 증시 강세와
어제 전격적으로 중국을 방문한 북한의 김 위원장은 원자로 중국 중립 회담에서 이처럼 밝혔다는 것입니다. 김 위원장은 한반도 비핵화는 김일성 주석의 유훈이라면서 북한은
미래투자증권연구소도
또한 이번 김 위원장의 방중 과정에 중국의 진러칭 재정부장과 김대남 북한 계획재정부장이 만나 실질적인 경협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져
이거 뭐야? 결국 20억 계좌 튼 거야? 아, 이거 싹쓸이네. 어? 이번 달 수수료만 도대체 얼마야? 야, 부럽다. 나한테 좀만 넘기라니까 아주.
부장님, 김정혁 손님 계좌 유치했습니다. 계좌 전부는 아니고요. 한 20억 정도만 먼저 쏘신다는데요.
아니 왜 우리 김철수만 매번 이렇게 타이밍이 좋은 거야? 베이징서 비밀 협의 있었던 거 미리 안 놈처럼? 계좌 많이 따왔다고 끝난 거 아니야. 알지?
네.
관리 잘해라. 어? 어쨌든 우리 지점 대북주로 완전 떴다. 오늘 같은 날 한잔 해야지. 이따 봐.
네.
에이, 이 돈도 들어있지? 얼마 먹은 거냐? 이거 손님 계좌랑 섞어서 몰빵인 것 같은데, 어?
나와.
아, 부장님! 김 대리가 룸사롱 쏜다는데요?
어, 그래? 그럼 가야지. 어? 가.
여기 내 예산지 있습니다. 하나 들어가세요.
박준식이?
뭐야 이게? 아유 이게.
算了。
누구세요? 왜 이러십니까?
나? 해결사. 의뢰받은 대로 하는 거니까 이유는 묻지 말라. 나 잘 몰라. 아무튼 그 중국 광명성 그쪽에서.
광명성 무역총국?
그래 그거. 종갈이야. 계좌 옮기라는데?
아, 또 너 그 삥땅질 치면은 너 죽여버리겠대.
저 삥땅 안 쳤는데요.
그래 나한테 묻지 말라니까 그렇네.
오빠, 우리한테도 유망주 좀 알려주지.
니들이 주식이 뭔 줄 알아? 하여튼 개나 소나.
왜 몰라요? 까짓거.
우리도 돈 좀 법세다. 알려주세요.
야, 너 고향 어디야? 연변이야? 너 아까부터 말투가 이상해.
걔 하나원 출신이에요. 신기하지?
하나원이 어디야? 북한이야?
예, 우리 가게 넘버원이에요.
그래?
그럼 넘버원 손 한번 잡아보자. 일로 와. 오.
나 기다렸어? 2차 가려면 마담 언니한테.
드신 밥 사 먹어라.
국정원에 의하면 김모 씨는 지난 2005년 암살 지령을 받고 강도 높은 훈련을 마친 뒤 올 초 두만강을 건너 중국 지린성에서 탈북자로 위장한 뒤 태국을 거쳐 강제 추방
잘 먹었습니다.
<laughs> 쉬는 날 근처 드라이브 갈까?
형식으로 남한에 들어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서울 관악구와 성남중앙공원 등의 무인 평지에서 무전기와 사각
어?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경치도 보고. 미사리 어때? 샤브샤브 먹으러 갈까?
손 좀 놓고 얘기하십시오.
<laughs> 좋아? <laughs> 쉬는 날이 언제라고?
경찰은 테러 위협이 현실로 드러나자 현지에 운반됐던 무인도에 대한
왔어?
얼굴이 왜 그래요?
아, 별거 아니야.
무슨 일이에요, 이런 곳에서?
계좌 옮기란다.
이유는요?
알게 뭐야, 그냥 시킨 대로 하는 거지. 뭐 좋은 시절 다 갔단 그런 소리지. <laughs>
혹시 위에 무슨 일이라도...
일?
아니, 갑자기 계좌를 옮기라는 건 무슨 변화가 생겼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 뭐 별일이야 있겠어, 그게?
아버지하고 연락이 안 됩니다. 혹시 이번 일과 무슨 관련이 있는 거 아닐까요?
일은 무슨. 저 브라보스톡 통조림 공장 연락선이 최근 바뀐 모양이야. 그 신빙들이 들어왔으니까 정신없겠지. 그냥 걱정 말고 그냥 기다려봐.
믿어도 됩니까?
김대남 부장이 뒤를 봐주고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3.11 숙청사업 때도 살아난 불사신인데 설마 어떻게 되겠어?
그렇다면 다행이지만
아유, 후덥지근하다.
육자회담 건은 예정대로 가는 겁니까?
그거 내가 뭘 하나? 간다면 가는 거지. 아무튼 대박 한번 내봐. 뭐 그래봐야 뭐 나 좋을 일은 없지만.
어?
저 그쪽은 얼마나?
뭐, 씨, 푼돈이지, 씨. 아이, 치사놈들 같으라고 그냥.
그렇지, 치사스러운 새끼들. 그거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래. 야, 근데 이거 얼마나 해?
뭐, 이것저것 다 해서 뭐, 한 8천 하나?
야, 나도 이거 슬슬 개인 하나 몰아야 되는데.
조카가 돈 잘 번다며 하나 사달라 그래.
그럴까?
난 가.
아, 그래?
저 사람 누굽니까? 설마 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아니죠?
아, 그냥 아는 친구야. 그 걱정할 거 없어. 아, 10년이 지나도록 변하질 않냐 그래, 인간이.
<laughs>